김영길 교수님의 성화 주께 부르짖으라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기독교는 해산의 종교입니다. 우리 몸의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상한 곳이나 아픈 곳이나 치료할 것이 있다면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 치료하든지 약을 먹으면 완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완쾌로 끝나지 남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괜찮다든가 전과 같은 상태로 돌아갔다는 생각뿐입니다. 그렇지만 임신한 여자는 아이를 낳기 위하여 예고 없이 수많은 진통을 겪다 마지막 날수가 차면 해산하기 위하여 무엇이나 붙잡고 아이를 낳으려고 죽을 힘을 다하여 애써 부르짖습니다. 온신의 힘을 다 쏟아서 부르짖을 때 아기를 낳게 됩니다. 바로 해산의 고통을 잘 참고 견디면 귀여운 아기를 낳음으로 남는 것이 있게 됩니다. 자기의 생명을 이어갈 아이가 낳게 됩니다. 그 고통은 치료하거나 수술하거나 약을 먹어서 치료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누구나 다 임신한 여자들은 꼭 이 고통을 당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최후의 죽음의 울부짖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신앙의 자식을 낳으려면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개인적으로 고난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인내의 말씀인 고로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이 인내의 말씀을 지키려고 모든 고통을 참고 또 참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견디며 나아갈 때 마지막에 해산의 고통의 이름과 같이 최후에 부르짖는 것만이 남게 됩니다. 이 부르짖음이 없을 때 우리는 신앙의 자식을 낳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고 견디었다고 부르짖는 것이 아닙니다. 죽을 힘을 다하여 부르짖는데 이 부르짖음이 올 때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때를 구별하여야 하며 때가 되지 않았는데 부르짖을 때는 헛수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위험한 일에 갑자기 처했을 때, 무서운 경지에 도착했을 때 비명을 지르며 그와 같은 경지에서 헤어나오려고 애씁니다. 이 애씀이 잘 이루어질 때 생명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 부르짖음을 통하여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오히려 생명을 빼앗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들을 지키려면 애써 죽을 각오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또 다른 축복을 주십니다. 바로 우리의 지식이나 지혜로 깨달을 수 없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바로 세상 마지막 때에 되어질 비밀인 것입니다. 그리고 감추인 만나를 주시며 흰 돌을 또 주십니다. 그 흰 돌을 받은 자 외에는 아무도 모르며 그 흰 돌 위에 새 이름은 하늘과 새 땅에서 왕권의 역사로서 다스릴 권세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해산하는 고통이 심할 때 그 부르짖는 모습은 참으로 불쌍하다. 예레미야 22장 23절. 우리는 이 고통을 여호와께 부르짖어야 그 고통에서 건지시지. 시편 107편 6절 말씀. 다른 것에 부르짖어 보았자 헌일이 됩니다. 꼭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응답하시고 광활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일이 바로 주님께서 맡기시는 새 일, 곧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일을 보이시는데 그 일은 이제 창조된 것이 아니고 옛적 것도 아니라 오늘 이전엔 듣지 못하던 일입니다. 이사야 48장 6절 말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